이제 가뭄에 여기 지나가면서 그냥 놀란다는 것이 이게 거기 고향에는 거북이 등마냥으로 그냥 눈 짝짝 갈라져 갖고 있던데 등마냥으로 여기는 그냥 물이 흔적만 들어서 오히려 빼내고 할 정도가 되니까 감탄하더란 얘기지.
지금 올해 정말 여기 수로에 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논농사라는 그런 대로 지어 먹지만 밭농사는 정말로
예. 진짜 여기 그 뭐야 저 김제평야같이 이렇게 좋은 데는 없고 논농사 짓는 사람들은
그러니까
사실은 그 저런 데 부안 같은 데 산간지방에서 밭농사 짓는 사람들 여가 거기에 밭농사 한 1200평 한다면 여가 한 12,000평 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그냥 그거는.
아, 힘이 들다고요?
아, 그럼.
이렇게 콩들이 등이 쩍쩍 갈라졌어요. 이렇게 이 식물들이 이렇게 물을 안 먹으니 어떻게 살겠어요. 제가 물을 주어도 이 정도인데 지금 물길이 안 닿는 밭들은 정말로 가물어서 올 박곡식들 정말 흉년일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밭이 이렇게 쩍쩍 갈라졌으니, 응? 식물들이 그래도 시기가 되니까 이렇게 꽃은 피었잖아요. 근데 이런 게 뭐 열매 맺어가지고 먹을 수 있겠느냐고요. 이렇게 밭이 이렇게 생겼는데. 어? <laughs> 아이고 참말로. 물을 옆에 물이 들어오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물 들어올 때 물을 좀 흡족히 쥐야겠습니다. 농번기라 농사 지으라고 모심으라고 수로에 물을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저절로 밀물로 이렇게 따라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어제는 길러다 줬는데 오늘은 바로 옆에서 퍼가지고 이렇게 줍니다. 또 엉빠가지로. 여기에도 달래를 심어놨는데 다 죽었어요. 다 죽고 이렇게 몇 개 살았는데 여기 물 들어왔을 때 물 좀 쥐야겠네. 다 아무래도 죽었어요. 이것은 무엇으로 보이나요? 언뜻 볼 때 케일로 보이죠. 케일. 갈아먹는 케일. 근데 케일이 아니고요. 이게 뭐냐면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 뭔지 아시겠나요? 예, 바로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. 브로콜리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처음에 못 모르고 이거 몽땅 사다 반절 반판 심었는데 이 벌레 먹은 거 많이 보이죠? 이런 것은 브로콜리는 엄청 벌레가 많이 먹어서 양파나 이런 거 아주 키우기 힘들다고 그래요. 근데 저는 모르고 이렇게 브로콜리를 많이 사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밭에다 심었는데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, 예, 이렇게 커가고 있어요. 이렇게. 예, 보세요. 예, 보세요. 이렇게 커가고 있죠? 예. 곧 수확할 것 같아요. 하나씩. 그래서 제가 하나 수확을 먼저 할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크죠? 이거 수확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첫 수확을 했습니다. 이 소쿠리가 깨지긴 했지만 여기다 담겠습니다. 옛날에 어머니가 호박을 첫 수확을 할 때는 이렇게 큰 소쿠리다가 가서 이렇게 따가지고 이고 왔습니다. 왜냐면 호박이 주렁주렁 열리라고 이렇게 큰 소쿠리에다가 따가지고 이고 가는 걸 봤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소쿠리에다 이렇게 따가지고 자, 이고 갈 겁니다. 방금 밭에서 첫 수확해온 브로콜리를 데쳐서 싱싱한 것을 데쳐서 먹어보겠습니다. 라면도 하나 끓이고 브로콜리는 살짝만 데쳐도 되겠지. 이 브로콜리를 초장을 찾은 게 초장이 없네. 그냥 마요네즈 한번 찍어 먹어봐야겠네. 샐러드처럼 마요네즈 그냥 찍어서 먹는 거예요.
이 브로콜리가 효능이 아주 다양하네요. 검색해 보니까 뭐 이것을 꽃 양배추, 꽃이 여기 이렇게 다 맺었잖아요. 그래서 꽃 양배추라고도 하고, 서양 사람들, 우리 딸이 호주 가서 한 1년 동안 연수를 했는데, 아니 1년 아니고 한 달 했나? <laughs> 한 달인 것 같다. 근데 이 매 끼니마다 이게 브로콜리가 올라와서 아주 질렸다고 브로콜리를 잘 안 먹어요. 브로콜리. 그런데 이것이 뭐 골다공증, 심장병, 칼슘, 뭐 안 좋은 것이 없구만. 그리고 이것보다 이 줄기가 더 영양가가 더 있는 거래요. 오늘 하루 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석양이 지고 있네요. 미루나무 뒤로 석양이 지고 있는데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 지느냐, 날 버리고 가시는 님 가고 싶어 가느냐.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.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해 잡을 수 없어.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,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.